예, 안녕하세요. 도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동아시아 문화의 확산, 음, 학습 목표는 위진남북조 시대의 사회와 문화의 특징 파악하기, 그리고 수당 제국의 정치적 변천 설명하기. 교과서는 육십이에서 육십육 페이지까지 내용을 살펴볼 텐데, 일단은 음, 내용을 보면은 어, 이 주제와 학습 목표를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동아시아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예, 중국이죠. 중국이죠. 동북아시아는 동쪽인데, 동쪽인데 북쪽에 있어. 우리 대한민국이죠. 요 정도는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동아시아라는 말은 중국입니다. 중국에 음, 어, 그 전에 지난 시간 뭐 했더라? 예, 이런 내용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이 내용에 대해서 문제를 두 문제 만들어 봅니다. 두 문제. 두 문제를 만듭니다. 다음, 뭐, 어떤 사건은 몇 년도에 생겼다, 몇 세기에 생겼다, 그런 문제는 내면 안 되겠죠. 그리고 해설도 꼭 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해설을 하면서, 문제를 내고 해설을 하면서 메타인지를 기르기 바랍니다. 자, 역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요 위진남북조 시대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전쟁과 혼란의 시대입니다. 일단 이 말 자체도 어렵죠. 하나하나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위나라, 진나라, 그리고 남조, 북조 시대. 예, 이름만큼이나 혼란스럽고 전쟁의 시대였습니다. 왜 전쟁이 일어나느냐? 많은 나라가 일어나고 망했으니까. 자, 일단 한번 여기 표를 한번 보시죠. 복잡한 나라가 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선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후한. 여러분들 후한 혹시 기-, 한 나라가 쇠퇴하는 이유 기억나십니까? 어리고 무능한 황제, 십상시, 십상시, 황건적, 삼국시대. 예, 후한이 삼국시대로 바뀝니다. 이백이십 년에 위, 그 유명한 조조, 촉은 유비, 관우, 관운, 그 다음에 장비, 제갈공명이 있었던 촉나라, 오는 손권, 후한이 삼국시대로 바뀌고요. 이 삼국시대가 진나라로 잠시 통일됩니다. 그래서 이 진나라가 위나라에서 나왔거든요. 위진 남북조 시대 할 때 위진 요렇습니다. 이 진나라가 중국 북쪽에는 오호 십육 국 시대, 북쪽에는 오호 십육 국, 오호는, 오호라는 말은 호자가 오랑캐 호자입니다. 여기 보이죠? 오호 십육 국, 다섯 개 유목민, 선비족, 강족, 저족, 갈족 뭐 이래 있습니다. 흉노, 이런 다섯 개 유목민이, 유목민족이, 오랑캐 민족이 열여섯 개 나라를 세웠다라고 해가지고 오호 십육 국, 그러니까 수많은 나라가 전쟁으로 일어나고 망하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겠습니까? 남쪽, 근데 이제 오랑캐가 쳐들어오니까 중국 한족은 동쪽으로, 아니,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서진이 동진이 됩니다. 남쪽으로 내려갔는데 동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남조가 됩니다. 진이 송제, 양진. 예, 이런 이름을, 국가 이름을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하여튼 남, 요 나라를 남조, 남조. 그리고 오호 십육 국은 북위로 통일되었습니다. 북위로 통일되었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었다가 결국은 남조, 북조로 통일한 나라가 수나라입니다. 이백이십 년에서 오백팔십일 년이니까 약 한 삼백팔십 년, 약 한 사백 년 가까운 정도의 전쟁과 혼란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위, 진, 진이 남조, 진 오호 십육 국, 그 다음에 남조, 북조, 남북조 시대가 통일된 게 수나라다. 예, 요렇게 살펴보, 예, 요게 위진 남북조 시대입니다. 자, 위진 남북조 시대 사회와 문화는 교과서 육십삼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지역 인재를 추천, 추천으로 관리를 선발하는 제도가 구품중정제라는 제도입니다. 시험에 낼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는 잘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일부러 글, 글자도 크게 했네요. 그런데 누구 집 자식이 주로 추천을 관리로 받았을까요? 당연히, 당연, 당연히지는 아니지만 권력자의 자식이 예, 추천을 받았겠죠. 그 결과 호족, 지방의 호족이 중앙관직을 독점하는 문벌 귀족 사회가 형성이 됩니다. 문은 글문자, 과거, 어, 문은 어, 관리를 의미합니다. 벌은 계속해서 관리가 나오는 집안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관리가 되면은 그런 집안을 우리는 귀족이라고 부르죠. 문벌 귀족. 좋은 현상, 나쁜 현상? 나, 예.
나쁜 현상이죠. 왜 권력자 집 아이만 관리로 추천받습니까? 능력 있으면 평민집 아이도 추천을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세상은 그런 일이 잘 있을까요? 권력자의 종교 한번 봅시다. 권력, 왕이 곧 부처라는 왕즉불 사상에 따라서 어, 왕이 부처니까, 왕이 곧 신이니까 왕의 명령을, 왕의 명령을 들어. 왕권 강하겠죠. 그러면은 부처님을, 그러니까 왕은 불교를 크게 장려합니다. 이렇게 큰 굴을 파가지고 거대한 불상을 만듭니다. 이런 석굴, 석굴인데 중국 여행 가는 사람들은 꼭 이런 어, 윈강, 룽먼 석굴을 꼭 한 번씩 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경주 석굴암에 비교하면은 좀 미적 가치는 예쁘지 않죠. 미적 가치는 떨어지죠. 그러니까 중국 왕들은 이 거대한 불상, 사람이 한 요 정도쯤 됩니다. 요 정도. 이 거대한 불상이 곧 나야, 왕이야. 나는 위대한 왕이야. 내 말 들어. 나는 부처님과 같은 신적인 존재야. 예, 권력자의 종교, 불교 이런 면이 있습니다. 백성의 종교는 도가, 도가, 도가가 뭔가 하면은 도교, 도교, 도가, 아, 죄송합니다. 도교로 하겠습니다. 도교는, 예, 요런 거, 요런 거, 신선, 안 죽고 싶어요. 시, 불로장생, 아니불, 장수할 장, 아, 늙을로, 안 늙는다. 장생, 오래 산다. 안 죽고 싶어요. 왜 안 죽고 싶어요? 어디에서 안 죽고 싶어요? 전쟁에서 안 죽고 싶어요. 그게 도교였습니다. 신선이 된다는 도교가 얼마나 안 죽는다는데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도교. 예, 이렇게 권력자의 종교와 어, 백성의 종교를 조금은 구별해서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예, 위진남북조 시대를 수가 통일했습니다. 잠시 전쟁이 멈췄으니까, 통일했으니까 뭐가, 전쟁이 수독되니까 잠시 뭐가 왔다? 평화가 왔겠죠. 그리고 여기가 남조, 여기가 북조 아닙니까? 남북조가 통일되니까 이게 한나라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화북, 화북, 예, 그리고 강남, 친구 따라 강남, 강, 강남 간다 할 때 그 여기가 화남, 강남, 즉 양쯔강 남쪽, 강남 하나로 통합되었다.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날의 중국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농경민인 한족, 한족은 주로 여기 많이 살았습니다. 유목민 호족, 호족은 주로 여기 많이 살았습니다. 한족과 호족이 서로 섞이는, 호족과 한족이 서로 섞이는 세계가 마련되었다. 즉 중국은 순수 한족의 나라가 아니다. 한족과 호족이 섞였다. 어느 나라 시대부터? 수나라 때부터, 수나라 때부터. 요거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나라가 참 잘한 게 있습니다. 과거제를 실시했습니다. 과거제, 왜 과거제를 실시했는가 하면 위진남 권력자 집, 부잣집 애만 추천을 받으니까 그런 게 어딨노? 공정하게 시험에 의해서 관리를 선발하자. 아, 예. 그 다음에 귀족 너희는 실력 없잖아. 실력 없으니까 귀족 세력을 이렇게 억 견제하겠다. 귀족 너희도 관리가 되고 싶으면 시험 쳐라. 공정한 면이 있습니까? 있지요. 귀족 세력이 약해지면 황제의 권력은 강해질까요? 그렇겠죠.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런 수나라가 요거 잘했죠? 잘했는데 망했습니다. 왜? 화북과 이 강남을 연결하는 대운하, 대운하, 대는 큰 대자고 운은 움직일 운자, 운동할 때 그 운자, 하는 물하자. 그러니까 큰 물로 어, 뭔가를, 물건을 옮기는 물길을 대운하라고 합니다. 건설. 수많은 사람이 죽었겠죠. 화려한 궁궐 공사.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고구려, 중국 옆에 있는 우리 고구려를 정복하려다가 실패했습니다. 잘했죠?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전국적인 반란으로 삼십 년 만에 망합니다. 누구처럼? 진시황처럼. 만리장성 기억납니까? 아방궁 기억납니까? 병마용갱 기억납니까? 이런 진시황처럼 수나라는 약 삼십 년 만에 이렇게 일찍 망했습니다. 수나라를 이어서 중국 당나라가, 아, 중국 당나라가 아, 들었습니다. 중국 당나라는 고구려를 정복한 나라죠. 그런 의미에서는 나쁜 나라지만 중국 당나라는 중국 역사상 최대 전성기를 이루는 성당제국입니다. 성당제국에 대해서는 두 번째 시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